아, 빵 쳐야 되는데.
걸었어요.
야, 너는 더 잘 쳐. 또, 또 이런 거 치고 그러네.
새끼를 잘 쳐, 새끼를.
야, 이거 다 빨네. 야,
빨아야 돼.
똑바로. 이건 장난 두는데도 빨리, 잘 빨려.
역시.
아유, 아깝시오.
아유, 아까워.
아까 봤어.
아, 갑자기 개머리
아이고.
막아봐야지.
먼저 갈게요.
어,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빡이잖아.
너 원래 그렇게 치냐? 대형 방금 불렀어. 아, 떨어지는데 이거.
아우,
야, 이거
아, 왜 죽였지? 아, 죽일 필요가 없어. 죽였네.
브라보.
남 칠지 알고.
너무 떨어졌어.
남 칠지 알고 죽였어. 일 점대.
야,
그.
어, 야, 그게 치네.
세게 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좋아, 좋아. 아.
뭐 리버스 치면 되겠네.
삼.
그만 좀 더 이러면 걸어쳐야 돼. 걸어쳐야 되잖아. 어이씨. 이렇게 두 번. 네 개째.
사. 참. 아, 왼손이 치지. 사자.
그러게 왼손을 도전을 못했어.
뭐라고 원인인데?
아, 뭐야? 이게 뭐야?
아, 치면 안 돼.
일, 마이너스 일, 턴.
야. 잘 친다.
턴.
싹 풀어줘야지. 잘 친다.
일.
좀 뺐어 이게. 아니 소리 들었는데 시야가 굴러.
끝났는데?
아니야, 아까
어, 그래?
턴.
수전증 있어? 수전증 있어? 왜 이렇게 무거운데?
일.
아! 야.
이.
꺼내야지. 아, 긴장 무조건 돼.
턴. 일.
절대 못 쓰죠.
삼.
야, 그만 그만 그만.
사.
짜겠다. 몇 개 쳤냐? 두 개? 나이스. 그래.
오.
뒤로 뺐어요.
아, 그래도 치지. 아, 그래도 쳤어.
턴.
아. 어려웠다. 이게 세게 빨.
네? 어? 빡이야. 아니, 그게 어떻게 놓치지?
살살 쳤는데 빵으로 가네.
마이너스 일. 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똑같이 갔어.
마이너스 일. 턴.
아,
아, 있어, 있어, 있어. 이.
이.
이것도 흔들렸, 흔들렸잖아. 너 봤으면서 못 본 척 하지 마. 야, 안 흔들렸지? 어떻게 봤어? 어, 이 새끼 봤으면서 뭐, 너 뭐, 뭐, 뭐 말하는 거야, 이거? 어. 흔들렸어, 지금. 씨, 이 새끼. 아, 안 흔들려 해줘, 그럼. 안 흔들려 해줘, 그럼. 난, 난 흔들린 거 못 봤다니까.
아, 이거 뭐야?
의, 아니, 나 못 봐서 그래. 의지인 거야. 아, 안 흔들린 거 할게, 그럼, 씨.
왜 빠져?
안 흔들렸지? 아, 안 흔들려. 아, 씨, 흔들렸는데, 진짜. 아, 나 진짜 흔들렸어, 근데. 난 엠창까지 가자. 니 안 흔들리면 엠창까지. 아, 난 못 봤다니까. 난 흔들린 거 봤다니까. 아니, 나 진짜 못 봤어. 아니, 너무 멀리 못 흔들렸어.
네 개 남고. 아이, 안 되겠다. 실수하면 백오십 몇 개 치니까.
어떻게 누가 치는 거야. 난 귀 때문에 흔들린 거 모르. 아니, 나 진짜 내가, 내가 보기엔 흔들렸어. 근데 맞을 내가 수가 먹는 각도 뭘 맞을 수가 없어, 씨발. 이렇게 쳤는데. 아니, 맞으면 그 각으로 공이 어떻게 들어가?
세 개 남고.
뭐 안 들어가. 이거 열 개까지 어떻게 할 말 없으니까 그냥. 와, 지겹다. 와, 진짜 개말린다. 아, 진짜.
쌍대.
그냥 아, 됐잖아.
두 명.
그렇다 이, 이건 못 맞출게. 아,
봇대.
어느
아, 시작이 편했는데.
어느
어.
뭐야, 어때?
쿠션.
어? 무슨 일이야? 오?
일 점 육, 일 점 육.
구 이닝인데?
아,
승급해야겠다, 승급. 여기가 승급해야겠네.
야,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구 이닝인데 지금 십오 점이에요.
난 멈춰야겠지.
쿠션 지금 남았죠? 뭐 하는 거야? 아, 우리 준투님 승급전은 아쉽게, 예, 내년으로 미뤄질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오늘 저는 큐 한번 못 잡아봤네요. 예, 오늘 또 토요일이다 보니까 일반 손님이 좀 많아서 정신 없었어요.
내려와야겠지.
쿠션.
내려와야겠지.
쿠션.
가야겠지. 내려와야겠지.
야, 쿠션까지 한 방에.
안 끝내.
사야겠지. 걸려서 빵. 그렇지.
자, 구이닝 솔로몬님을 상대로 구이닝 컷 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를 마련했어요.
정확하게 막을 수 있어. 어디겠지?
아, 이걸 뺐어요. 빼도 짧아지죠.
시거리가 시거리가
예. 자, 저 구멍을 노렸어야 되는데, 자, 뺐어도 짧습니다.
자, 솔로몬님의 무서운 전투력을 이번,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쫓아가야 돼요. 쿠션 주지 말고. 자, 나이스.
짧아야겠지.
지금 방금 전에 쇼군님 그, 저, 지금 게임 하기 전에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특강을 좀 시켜드렸더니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셨죠, 여러분?
아, 힘 조절이 중요합니다. 힘 조절을 배웠다.
제가 누차 강조하잖아요. 힘 조절이 제일 중요하다고. 자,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오, good shot. 자, 이대로 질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솔로몬님은. 아무튼 제가 삼십 분 특강 해드렸더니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 씨, 이게 여기까지겠지? 적당히 해야겠지? 안 물려버려야겠지? 그렇지, 상했지?
자, 좋아요. 아, 좀 짧습니다. 아, 아까비, 아까비.
뭐, 너 봤잖아. 니 보는 거 봤으면서 뭐 의심하는 척해.
자, 십이 님 컷할 순, 순간이 왔어요. 끝낼 수 있을지.
해야겠지. 절대 안 되지. 더 떠야겠지.
자. 아, 영덕님, 최영덕님 반갑습니다. 예, 좋아요 또 눌러주셨고 감사합니다. 좋아요가 오늘 정말 많습니다. 스물여덟 개.
아,
오, 아,
야, 좀만 했으면 나왔을 거야.
몰랐죠. 조금만 아니었으면.
또 떠야겠지. 딱 떠야겠지.
아, 좀.
자, 요리조리 각을 보고 있습니다.
도망가야겠지.
자, 원쿠션으로 좋아요.
뭐 내려가야 되는데.
어, 그래도 보입니다.
미안하다.
오늘 괜찮아요. 예.
아, 아, 좀 노란 거 해야겠지?
자, 좋아요. 자, 희한합니다. 아무튼 우리 솔로몬님은 준투님을 확 잡아버리고, 쇼군님은 준투님한테 또 완패를 당해버리고.
짧아야겠지.
더 와야겠지, 더 와야겠지, 그렇지.
에이.
아, 셌습니다. 자, 치는 순간 본인이 느꼈어요. 자, 셀 거라는 걸 이미 예감을 했습니다. 아, 알토생님, 쇼군님 경기는 어떻게 됐나요? 어떻게 됐죠, 옆에서?
와, 이 대 영으로 이겼.
아, 이 대 영으로 이겼답니다. 우리 김에스더님이 또 그것도 궁금하셨나봐. <laughs> 옆에서 두 게임을 쳤는데 우리 알토생님이 아쉽게 이 패를 쇼군님한테 당했다고 합니다.
알테세는 안 돼.
아, 아쉬워요. 오늘 알토생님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와. 네.
그럼 오늘 쇼구님은 준투님한테만 이 패하고.
맞으면 돼.
야! 야! 아깝다. 와, 잘 걸었어요. 기가 막혔죠, 이번에. 어, 쓰리가락에는 좀 일가견이 있습니다. 제가 알아요. 예.
야.
쓰리가락하고 뭘 잘 치냐면 꺾어서 치는 뒤돌리기 샷. 아, 그거는 저보다 더 잘 쳐요. 예, 정말로.
아, 그렇게 치- 그렇게 심하게 치면 어떡해.
어. 자, 잘 내렸어요. 자, 쓰리코로 들어갑니다. Good shot이에요.
아이.
아, 있어, 있어.
아, 회전.
오! 솟아 올라오네.
자기 회전은
아, 자연각이 조금 있었는데.
자기 회전은 본인만 아니라고.
근데 쇼고님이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요, 쿠션 칠 때 힘을 조금만 더 빼고 쳐요. 쿠션을. 너무 강하다 보니까 맞고 히로하거나 아깝게 새는 경우가 많아요.
좀.
그게 힘이 너무 들어가서 그래요. 쿠션 칠 때 힘을 조금만 빼시면 딱 좋습니다.
그럼 이백이 되니까.
<laughs> 맞아요. 이백 가도 무난하죠. 자, 이번에도 좀 힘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저렇게 꺾어져 버리는 거예요.
아, 왔어. 아, 나 이백까지 간다.
조금만 약하게 쳐줬으면. 자, 그것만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피곤하게.
제가 많이 본 쇼구님의 그 단점을 좀 그것만 고치면 더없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쿠션감이 좋아요. 근데 힘이 너무 들어가다 보니까 자, 일 점 새는 경우가 많아요.
아.
맞고도 히로해버리거나.
아, 진짜 쿠션에서 진짜 쿠션에서.
조금만 힘을 빼면. 자, 이제 아이고, 아유, 이런. 자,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자, 십오 대 십사.
딱 붙어야겠지? 너 한 버리겠지?
그래도 대단한 겁니다. 솔로몬님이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도 점수차에서도 밀리지 않고 있어요.
뭐야 인정.
좋아요. 좋습니다.
그래, 나 이런 건 인정하는
자, 동점 십오 대 십오.
두 번 주고 보이 아니, 따라오겠지. 더 올라가야겠지.
자, 직접 끄나요?
들어가야겠지.
자, 원쿠션, 원쿠션으로 끌면 키스 납니다.
너 저기까지 가야겠지.
그렇죠. 직접 끌어야죠. 아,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아. 오, 괜찮게 키스가 났어. 사 점.
노랑 노랑 올라가야겠지.
자, 하이 런 나옵니다. 예, 예, 쇼구님이 두 판 다 이겼다고 합니다. 예. 우리 알토생님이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이더라고.
자, 나이스.
오,
아, 역시 그냥 전투력 대단합니다. 솔로몬님은 뭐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멘탈 평정심을 유지를 잘하네.
자, 좋아요.
쿠션까지 가서 지, 지들이
오, 일곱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아, 일곱 개?
일곱 개.
저 바뀌었어.
모르는 겁니다, 지금. 역전 당할 수 있어요.
더 내려가겠지. 걔 더 내려와서 나와.
아, 좋아요. 육 점 남고.
자, 마지막에는
어, 다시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백구십 명으로.
자,
아, 세게 왔다. 횡단 저거 노린 거예요. 아, 공은 잘 모았는데 아주 좋은 모습이, 이런 모습이 지금 뭐 공은 못 맞았지만 지금 두껍게 내리, 내리는 공인데 키스기 때문에 얇게 쳐서 저렇게 대각선으로 공이 내려올 수 있게 하는 아주 좋은 저런 걸 보는 겁니다, 저는.
아, 아니 쿠션 안 주려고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이렇게 가니까 쿠션 안 주려고.
아, 그러니까요. 뭐, 몰라고 그렇게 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거라니까요. 예.
에이, 났어.
아, 쓰리가락 전문인데 쇼구님 큰일 났네.
아, 이건 근데 각도가 좀
아, 각도 좋은데 뭔 소리예요?
한 바퀴 돌리면 되지 뭐.
한 바퀴 돌리는 건데? 알면서 그러시네. 알만한 사람이.
점퍼 쳐. 자기 자기 스타일대로. 아, 내 집은 거기로 저라 그래.
그쵸. 예. 전혀 노랑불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 그냥 짧게 맞으면 짧게 맞으면 가는 거지 뭐.
길게 보시는 게 좋은데. 길게 보는 게 좋은데. 아유, 짧게 보면 안 되죠. 길게 봤어야죠. 그래야 히-, 히로가 안 걸리죠. 아,
여기 안에 딱 넣으려고 했는데.
아니죠. 길게 봤어야지. 짧게 보면 걸릴 각이 확률이 많은데. 아, 아깝습니다. 이런 모습이 조금 아깝습니다. 당연히 길게 봐야 되는데 이거는. 그러면서 좋은 기회를 맞이했어요. 여섯 개, 다섯 개 이제. 아, 이런 미스가 참 아깝습니다. 짧게 보면 위험한 각이기 때문에 걸릴 확률이 많기 때문에 길게 봤어야 되는데 그걸 짧게 보느라고. 아유. 자, 넘어갔고. 자, 다섯 개.
이게 시원한 일입니다.
시원한 일이다.
안 건드려.
좋아요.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아, 이것 때문에 안 넘으신 거지.
아이, 아하.
더 내려야 된다.
자, 이게 커버렸습니다.
에이,
이게 커버렸습니다. 아, 이게 맞고 가버리는 바람에.
충분히 어떻게 된 거야?
야, 저거는 내리는 건
자, 우리 시청자들은 박빙의 승부를 원하기 때문에 저도 지금 솔로몬님의 지금 추격을 응원하고 있거든요. 아깝습니다.
또 올라와야지.
멋있는 거 줘봐.
아, 잡혔네.
아, 아, 이거 힘들죠, 힘들죠.
장피셔.
걸어치기 길게를 노렸어야 되는데. 아. 자, 여섯 개 남으시고. 야, 구 이닝에 쇼고님 쿠션 들어갔어요, 이 판에. 제 기억으로는. 근데 지금 또 이럴 땐 또 쿠션을 또 멋있게 못 끝냅니다.
너무했네.
아, 가까스로 하나 쳐냈습니다. 화면은 안 보였지만 다섯 개.
적당히 해야지. 아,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자, 잘 돌렸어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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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간지나겠네.
네 개.
네 개.
야, 이 순간에도 따라갑니다. 이거 보세요. 예. 지금 거의 포기하기다시피 한 경기를 지금 역전을 지금 하려고 대단한 지금 전투력으로 승부를 보고 있어요. 어, 좋아요. 아, 조금 더 꺾어줬어야 되는데 아깝습니다.
진짜 제발. 너만 되는 거야.
아하, 좋은 볼을 주고 말았어요.
아, 그렇지. 내리면 안 되는 거지.
야, 오늘 우리 컴 미쳤네.
자, 힘을 좀 빼니까 들어가죠. 보세요. 끝났습니다. 자, 힘을 빼니까 이번에 된 거예요. 좀 너무 강하게 치다 보니까. 아, 막판! 막판! 네, 막판. 자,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니까 막판으로 하겠습니다. 이번 판을. 자, 이번에는 솔로몬님의 촉으로. 자, 이번.